안녕하세요. 재테크에 관한 모든 정보를 알기 쉽게 알려드리는 재테크 메신저입니다. 주택임대사업자는 임대차 계약마다 물건지 관할구청에 신고해야 합니다. 계약 직후 구청에 방문하여 바로 신고하는 것이 가장 편한 방법이지만 시간상 여의치 않으신 분들은 집에서 편히 렌트홈을 통해 인터넷으로 신고하실 수 있답니다. 오늘은 렌트홈을 통해 임대차 계약 내용을 신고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테크 메신저 지금 시작합니다. 주택임대사업자는 임대 의무 기한 동안 5%의 상한율을 지켜야 합니다. 임대차 계약 전에 5%의 금액이 얼마인지부터 알아봐야겠죠. 부동산에서 알려주시지만 내 물건은 내가 지키는 것이니 직접 먼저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렌트홈에 접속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임대료 인상률 계산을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5% 상한 임대료를 계산할 수 있는 창이 하나 생성됩니다. 전세라면 임대보증금란에 기존 전세금을 기입하고 월 임대료는 0으로 기재합니다. 변경 후 부분에는 월 임대료를 0으로 기재하시면 됩니다. 만약 월세를 올리고 싶으시다면 보증금과 월 임대료란에 기존 내역을 적으시고 변경하고자 하는 부분을 공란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산하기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임대료를 계산하셨다면 이제 임대차 계약을 맺습니다. 부동산이 중개해 주시는 경우라면 부동산에서 알아서 해주시겠지만 직접 계약하시는 경우를 위해 설명드리겠습니다. 1면에 계약 날짜, 그리고 임대인과 임차인의 인적사항을 적습니다. 네모칸 안은 다 채우셔야 해요. 임대인과 임차인이 직접 계약을 했다면 공인중개사 부분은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임차인이 전세보증보험을 받는다던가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경우에는 공인중개사의 인적사항이 필요한 경우가 있으니 계약 전에 미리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3번의 민간임대주택의 표시 부분은 꼼꼼하게 기재하셔야 합니다. 주택임대사업자의 의무 중 하나가 바로 전세보증보험 가입이죠. 하지만 가입 면제되는 경우도 있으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계약 조건은 임대 조건에 맞게 기재하시면 됩니다. 3면에서는 계약 기간을 기재하시고요. 5면에서는 임차인이 설명을 잘 들었다는 확인을 위한 서명 또는 날인을 받습니다. 6면에서는 개인정보 동의를 위해 임차인의 서명 또는 날인을 받습니다. 자, 이제 임대차 계약을 맺으셨다면 렌트홈을 통해 임대차 계약 내용을 신고합니다.
렌트홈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임대사업자 등록 신청을 클릭합니다. 여기에서 임대사업자 등록사항 변경 신고를 클릭합니다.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컴퓨터에 공인인증서가 있으셔야 해요. 최초로 신고하시는 분들은 최초를 클릭하시고 5% 임대료를 올리시거나 임차인이 변경된 경우에는 변경을 클릭합니다. 우측에 임대사업자 정보조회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한 번 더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는 과정이 나오는데요. 입력 후 검색을 클릭하면 현재 임대 등록된 물건들이 조회됩니다. 여기에서 신고하고자 하는 물건을 클릭합니다. 왼쪽에 자동으로 변경 전 부분들이 나옵니다. 묵시적 갱신이라면 묵시적 갱신에 체크, 유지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묵시적 갱신일 때는 신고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젠 묵시적 갱신도 신고하셔야 해요. 주택임대사업자도 엄연한 사업자죠. 부지런하셔야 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임대료의 변경이 있거나 임차인이 변경된 경우에는 변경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변경된 내용을 차례차례 기재합니다. 모두 기재하셨다면 이제 구비 서류를 등록해야 합니다. 공통적으로 꼭 필요한 부분은 표준 임대차 계약서입니다. 그리고 각자 상황에 맞게 추가 서류를 첨부하셔야 합니다. 만약 전세보증보험에 가입하신 경우라면 첨부 서류에 보증서를 스캔해서 업로드합니다. 미가입 대상일지라 하더라도 임차인의 동의서는 꼭 첨부하셔야 합니다. 우리나라 임대차법은 임차인에게 유리하게끔 되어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서류를 첨부할 때는 컴퓨터에서 찾아서 할 수도 있고 마우스로 끌어오기를 통해 갖다 넣을 수도 있습니다. 파일을 찾아서 넣었다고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옆에 업로드라는 버튼이 보이시죠? 이 버튼을 꼭 눌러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완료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 화면이 나타나야 무사히 업로드된 것입니다. 이후에 닫기를 클릭합니다. 이렇게 서류가 제대로 업로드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이제 민원 신청을 클릭하면 신청인 란이 나오는데요. 빨간 별표 부분을 잘 보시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후에 확인을 클릭하면 물건지 관할 시군구가 뜨는데요. 자동으로 뜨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선택란에는 물건지에 맞는 시군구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역시 빨간 별표를 잘 보시면 됩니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확인을 눌러주시면 사업자 민원 신청인이 뜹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서류로 일 처리를 할 때 마지막에 본인 서명이나 날인을 하잖아요. 그 과정을 온라인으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전자서명을 하는 것이죠.
전자서명 후 민원 신청을 클릭하면 끝입니다. 문제없이 잘 완료되었다면 몇 시간 뒤 또는 늦어도 다음날 문자가 발송됩니다. 일반적으로 처리 예정일보다 더 빨리 처리해 주십니다. 만약 보완해야 할 사항이 있다면 담당자분이 친절하게 연락 주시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전화만 잘 받으시면 됩니다. 만약 아무 문제가 없다면 며칠 뒤에 완료 문자가 옵니다. 그럼 끝입니다. 계약 만료일까지 발 뻗고 주무시면 됩니다. 어떠셨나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